시간이 됐습니다. 뿅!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활짝 웃어! 표정! <laughs> 웃어! <laughs> 웃어야지. 표정 좋습니다. 자, 저는 광주에서 왔고요. 봉사활동차 우리 아버지 어머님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한 시간 조금 안 되겠지만 놀아드리고 웃게 만들고 박수치고 마술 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심장이 벌렁벌렁해야 건강하잖아요. 어머니 심장 지금 멈춰 있으면 안 돼. <laughs> 제가 심장을 벌렁벌렁하게 해서 크게 만들어 드리려고 왔어요. 육신적으로도 건강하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왔습니다. 기왕에 왔으니까 막 소리 지르고 웃고, 어디 우리 어머니들 얼마나 에너지가 있는지 한번 제가 테스트. 지금 13번째 장성군 마을회관입니다. 비교가 됐겠잖아요. 숫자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소리를 지르줘야 돼. 자, 지금부터 자, 한번 얼마나 크게 웃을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박수 준비한, 자, 약속 하나 합시다. 약속. 우리 운동회 때 어떻게 해요? 힘내라고? 화이팅 하죠. 화이팅 하지 말고 오늘은 제가 이 도구들을 가져왔는데 이 도구들이 이 구호에 반응을 합니다. 깜짝 놀랄 거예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무조건 이걸 외쳐주시면 돼요. 아멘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연습해 봅시다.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몰라도 돼. 아멘이 뭔 말인지 몰라. 그냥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한번 연습해 봅시다. 하나 둘 셋, 아멘. 그 정도 소리가 있으면 얘들이 안 움직인다니까요. 얘들이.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멘. 최대한 크게 아멘. 하나 둘 셋 하면 무조건 아멘만 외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어디 살아계신지 제가 봐야 돼. 얼마나 에너지가 있으신지. 자, 박수 준비하면 손 딱 벌리고 박수 준비. 자, 세 번 하면 짝짝짝 칩니다. 박수 세 번 시작. 박수만 치면 재미가 없어. 큰 소리로 하하하 웃으면서 하하하. 박수 준비. 박수 세 번 시작. 하하하. 저 혼자보다 목소리가 작아. 다시 다시 다시. 박수 준비. 큰 소리로 웃으셔야 돼요. 웃음이 안 나와? 옆 사람을 보면 돼. 못생긴 얼굴을 보면 웃음이 나옵니다. 옆 사람 보면 됩니다. 박수 세 번 시작. 하하하. 자, 건강 체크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10자리 셀 동안 박수를 계속 칠 건데 그냥 치면 안 되고 웃어야 돼. 10초 동안 <laughs> 이렇게 웃어야 돼. 알았죠? 그런데 머리로는 내가 몇 번을 쳤는지 세야 돼. 치매 예방, 치매 예방. 자, 박수 준비! 계속 웃으셔야 돼. 제가 수업할 때까지 큰 소리로. 자, 10초 제가 셉니다. 박수 시작! <laughs> 웃어! 웃자고 하는 일입니다. 웃자고. 자, 나 60번 이상 쳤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아주 건강하신 분들은 10초 동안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60번 이상 칠 수 있답니다. 60번 이상. 네, 네, 박수를. 10초 동안 60번 이상 칠 수 있대요. 근데 보통 병원에 안 가도 된다? 보통이다? 그러면 40번 이상은 다 칠 수 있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집에서 10초 동안 막 쳐봐가지고 오메 40번 못 쳐버렸어야 빨리 병원에 가봐야 돼. 병원에. 그 다음에 만약에 20번도 못 쳤어. 20번도 못 쳤어. 그럼 빨리 119에 전화해. 119에 전화해가지고 빨리 병원에 갔다 와야 돼. 검진해보고 와야 된다. 참고하시고 집에서 나이 들어서는 뭐 운동 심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앉아서 박수 치고 웃고 그게 최고. 알았죠? 이해 가시죠? 집에서.
네.
그러면 옆에서 아들들이 미쳤어? <laughs> 며느리가 미쳤어? 그럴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어. 나 미쳐도 상관없어.
아, 그래도 때문에 딸기라.
막 웃고 즐겁게 즐겁게 살으시라고. 즐겁게 살으시라고. 요즘 보니까 자기 건강도 못 챙기면서 맨날 아들 걱정, 딸 걱정에 그 다음에 누구까지? 손자에 손녀에 환장해버려. 내가 이러고 있는데 우리 지금 어머니 고향에서 90인데 이제 걱정하고 계셔. 맨날 어머니 건강 걱정이나 하라게도 맨날 자식 걱정, 손주 걱정, 손주 똥 잘 싸고 있냐 이것까지 걱정해. 이거 뭐 하는 거요? <laughs> 부디 우리 엄마들 본인 건강을 위해서 웃으시고 박수치고. 자, 옆 사람 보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냥 웃으면서 옆 사람 보면서 박수. 옆 사람 보면서. <laughs> 우리 어머니 이제 집에 가서 맨날 웃고 계실 거예요. 웃고 계실 거예요. <laughs> 자, 봅시다. 또 한 가지 주의사항. 119가 지금 없어요. 오늘 마술을 통해서 깜짝깜짝 놀랄 텐데 심장을 꽉 붙들고 있어야 돼. 하나 둘 셋 하면 아멘. 심장 꽉 붙들고 나 쓰러져도 난 책임 안 져. 나 몰라. <laughs> 나 몰라. 나 몰라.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 도구를 가지고 좀 이따 알게 되겠지만 저는 빨간색. 자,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한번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노랑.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도 몰라. 자, 저는 빨간색을 좋아해요. 여기도 빨간색. 아, 더울 때 닦으려고? 놀라지 마. 심장 꽉 잡고 있어야 돼. 빨간색. 왜 나는 이 사람은 빨간색을 좋아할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아멘을 외치라고 했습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자, 하나 둘 셋. 아멘. 또 잊어먹었어. 또 잊어먹었어. 아멘을 외쳐. 하나 둘 셋. 아멘. 어디 갔어?
저기 다 나오네.
나 땀 나면 닦으려고 했는데 어디 가버렸어? 자, 사진 한 컷 찍어주세요. <laughs> 사진. 이따 양산 필요하면 드릴게요. 양산. 저리 가거라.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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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이 더워 죽겠는데. 더워 죽겠는데. 장갑을 벗어야 되겠어. 장갑을 벗어야 되겠어. 이야, 이야. 저 못생겨서 안 찍어도 되는데. <laughs> 으아, 자, 하나, 둘, 셋 한번. 아멘. 더워. 하나, 둘, 셋. 아멘. 우와. 저는 우리 엄마 아빠를 이만큼 사랑합니다. 오, 저를 향해서 박수 한번 쳐줄까요? 이렇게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랑해. 어디서 나온 거야 도대체? 여태. 저리 가거라, 저리 가거라. 그 다음에 기왕에 썼으니까 웃어봅시다. <laughs> 이리 가거라. 이제 너의 할 일은 다 끝났다. 아, 더워. 자, 제가 어제 저녁에 집에서 잠 안 자고
보일러 줄까?
카드로 부채를 만들어 왔어. 아, 더워. 안 더우시죠? 저만 더워. 말하니까. 자, 박수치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아, 머리가 허전하죠? 뭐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모자 대용. 자, 하나, 둘, 셋. 아멘. 어머니 잘 어울린다. 에이, 어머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쓰는 게 낫겠어. 에이, 오, 이 녀석이 어디서 나왔지? 놀라지 마세요. 바글바글합니다, 지금 도구들이. 자, 회장 어머니 잠깐 나와 보십시오. 잠깐 나와 보십시오. 도우미. 오늘 끝날 때까지 도움입니다. 자, 여기 컵에다가, 아니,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자, 컵에다가 물을 붓겠습니다. 나오라, 물 부었습니다. 나오라고 하는 이유는 벌을 세우려고. 머리에 이고 계세요. 자, 잡으세요. 안 떨어지게 잡으세요. 두 손. 자, 그대로 계세요. 더 뒤로, 더 뒤로 가시고요. 제가 뺏을 때까지 그대로 계시기 바랍니다. 물을 컵에 부었습니다. 흔들리면은 물을 쏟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요 큰 바늘을 가져왔어요. 우리 할머니 깜짝 놀랄라나? 감각이 둔해지셨어. 자, 제가 오늘 참기름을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자, 풍선입니다. 바늘로 풍선을 찌르면 어떻게 돼요? 터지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면 아멘. 하나, 둘, 셋.
아멘.
오메메. 망했네. 뭔가 보여주려고 했는데. 자, 다시 한번. 뭔가 느껴지는지 잘 느껴보세요. 예민하면 뭔가 느껴질 겁니다. 컵 속에서 변화가 느껴지고 있을 거예요. 놀래니까 조그맣게, 조그맣게. 맨 앞에 앉아있는 우리 반장님 놀랄까봐 조그맣게 불어서. 자, 우리 어렸을 때 뭐 하면 이렇게 코찌름 붙여 발라서 뭐 하고 그랬죠? 자, 봅시다. 자, 안 터져야 되는데 나 터지면 망해요 오늘. 자, 하나, 둘, 셋. 아멘. 갑니다. 오? 오? 와! 박수! 와, 성공, 성공, 성공! 와, 부흥리에 오니까 성공했어. 다른 데 가서 성공 못한 데도 있다니까요. 뭔 일이야? 어머니 봐봐. 거짓말 아니잖아.
그런 게 말이야.
들어가 있잖아. 응.
왔다 갔다 하니.
어떻게 안 터질까? 뭔 일이요? 우리 끝까지 가봅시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자, 제가 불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나이 드신 어머니 깜짝 놀라게 해드리려고. 곧 끝납니다. 불!
어머니 조심! 하나, 둘, 셋!
아멘.
아, 뜨거! 어머니 잡아도 잡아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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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머니에게 선물을 드립니다. 뭐야? <laughs> 어디서 나왔어? 박수가 안 나와. 박수가. 박수를 치시고 박수를 치세요. 건강을 위해서. 자, 고생하셨습니다. 주세요. 뭔가 변화가 느껴졌습니까? 못 느끼셨나요? 무감각해, 무감각해. 우리나라에서 제일 무감각하신 분이야. 자, 놀라지 마세요. 제 눈에는 지금 변화가 보입니다. 분명히 물을 부었죠? 자, 박수를 계속 치셔야 돼. 아까 웃은 것처럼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쳐봅시다. 10초 동안 하하하하하 웃어주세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가자. 우와, 뭐야, 웃어야지, 웃어야지, 웃어야지. 박수 치고, 박수 치고. 오,
노출이요, 정말. 정말로 노출이요.
다 마셨어. 머리를 여기가 물이 입이 달렸나 봐. 입이 다 마셨어. 어디 가서 도대체 물이. 참기름 냄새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웃음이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자, 화분입니다. 화분에 있어야 할 것은 무엇이지요? 꽃이 있어야죠. 제 눈에는 우리 엄마들이 호박꽃으로 보입니다. 근데 호박꽃이 아니어야 되잖아. 예쁜 꽃이었으면 좋겠잖아요. 자, 자기는 좋아하는 꽃 이름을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장미!
장미. 장미 제일 크게 들렸어요. 씨.
장미 시대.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봅시다. 짠. 흙을 섞어주면 하나, 둘, 셋. 아멘. 또 잊어먹었어. 또 잊어먹었어. 입을 벌리라고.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멘.
정말로.
오.
정말.